아, 아, 유령 너무 아파.
선수가 이것도 확실하게 수비를 잘했습니다. 자, 그리고 우주관문. 자, 그리고 우주공항 준비. 변현우 선수도 지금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는 MaxPax 선수에게 탐사정 피해나 이런 부분들을 주지를 못했기 때문에 경기가 막 그렇게 여유로운 상황은 아니에요. 아, 그리고 이거 광전사, 아, 지뢰 준비하고 있는데 광전사 추적자가 공격을 왔어요. 어, 지뢰 던지기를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우주관문이 준비되는 거는 확인했고, 문제는 지뢰가 생산됐다는 것을 확인했죠. 그러니까 원래 지뢰 드랍 하려고 했는데 사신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우주관문이라는 걸 확인하자마자 취소하고 불사조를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 진짜 변현우 선수가 사신이 안쪽으로 들어가지 못해서 의료선 생산해서 지뢰 생산했잖아요. 그리고 드랍 갔잖아요. 이거 게임 진짜 엄청나게 불리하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나마 사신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상대방의 빌드를 파악해줬기 때문에 현재의 상황을 좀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사이클론과 바이킹 찍어서 오히려 불사조가 오면 뭐 혹은 예언자가 오면 그 병력들을 줄여주겠다. 아, 사이클론 나왔고요. 한 번씩 사이클론 보면 예전에 그 콩알탄 던질 때가 생각나. 아, 그 콩알탄 던지고 그때 추적자 녹는 거 보면 아니 추적자 콩알탄 맞고 죽는다고 막 그 이야기 나왔었는데. 삼불사조. 자, 오. 지뢰 제대로 터졌습니다. 근데 이게 뭉쳐있던 불사조가 제대로 맞아서 생각보다 데미지가 좀 크게 들어갔어요. 아, 사불사조. 아, 관문, 그리고 로봇공학 시설.
변현우 선수가 뭐 이후에는 원원원 그리고 세 번째 사령부 지으면서 두 개의 병영 인프라를 늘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제스처만 취해주는 거지 실제로 공격을 갈 수 있는 타이밍은 아니에요. 오히려 공격 갔다가 병력 잡혀버리면 MaxPax 선수 입장에서 엄청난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병력을 잡히기보다는 최대한 모아서 한 타이밍 잡아주는 게 중요하고, 공격은 계속 가는 척만 해서 상대방이 좀 이 인프라 활성화를 시키지 못하고 계속 병력을 생산하게 만들어주는 플레이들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자, 사이클론. 어, 밤까마귀, 밤까마귀! 아, 이게 밤까마귀가 살아있어야 뭐 대장간 미사일을 던지던 아니면 거신 나와 있으면 방해 매트릭스 활용하면서 타이밍을 잡아주든 했을 텐데, 아, MaxPax 선수도 딱 중요한 유닛이 어떤 건지를 정확하게 캐치하고 정리를 해냈습니다. 무조건 밤까마귀 있으면 거사조 체제 탔을 때는 불사조 내주면서라도 일단 잡아야 되는데 그 플레이가 명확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이후에 변현우 선수가 진출 타이밍을 잡는 게 더 힘들어졌어요. 자, 세 번째 멀티 탐사정은 다 붙여줬고 자연스럽게 지금 건설로봇과 탐사정의 격차 또한 벌어졌습니다. 스무 기가량 차이가 나요. 열다섯 기 정도. 자, 스캔을 통해서 관측선 부분 제거를 해줍니다. 어... 창과 창의 대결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조합 갖추는데 시간을 오래 끌고 있고, 뭐 초반부터 계속 뭔가 들어갈 것처럼 공격적인 움직임이 나올 것처럼 그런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서로가 좀 조심하는 느낌이죠, 현재까지는. 아, 추가 불사조들 계속 주위를 맴돌고 있고, 해불 의료선 여전히 계속 추가, 그리고 유령까지 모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불사조가 활약하는 타이밍이 좀 늦어, 이제는 좀 다른 체제로 전환을 할 때가 됐어요. 오, 자, 불사조 여전히 계속 주의를. 그리고 유령이 나오기 때문에 불사조의 이엠피 제대로 꽂혀버리면 불사조 녹는 거 시간 문제고, 들어올리는 것 또한 거의 뭐 이엠피 맞아버리면 불가능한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번 올라갔던 병력들은 뭐 게임을 끝내는 건 아닙니다. 그냥 상대방의 병력의 양을 좀 정확하게 체크하고 공격을 갈 필요가 있어요. 아, 진짜 딱 그냥 공격 타이밍 잡는다고 생각하니까 MaxPax 선수도 병력 많잖아요. 그리고 돌진광전사 업그레이드도 좀 있으면 끝이 나거든요. 이엠피도 헛방. 지금 이 병력으로는 게임 끝낼 수가 없습니다. 병력 교환했을 때는 완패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상황이라서 좀 뒤쪽으로 빼서 재정비를 하고 진출하는 게 나아 보이거든요. 지금 본대 병력들의 교전에서는 무조건 피해줘야 되는 상황이라서 병력들을 양쪽으로 갈라서 좀 각기격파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는 게 현재 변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경기를 가져갈 수 있는 뭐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정면 교전은 진짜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도 그렇고 뭔가 앞서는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없다 보니까. 사거신. 광전사 뒤쪽에 잠시 대기하고 있고, 자, 먼저 한번 자 들어가 봅니다. 자, 이엠피. 오, 자, 이엠피 불사조의 정타로 꽂혔어요. 와, 지금 이엠피 완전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어, 거신. 자, 이 와중에 광전사 돌리는 것도 수비 잘해주고 있고, 와, 변현우 지금 수비 진짜 좋기는 한데, 아, 이 거신을 잡을 만한 유닛이 좀 없다는 게, 바이킹이 없고 해불 중심이기 때문에 일자로 왔다 가는 병력 진짜 다 녹을 수 있거든요. 양쪽에서 확실하게 덮쳐야 됩니다. 어, 사거신. 자, 강력한 사거신. 자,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아, 이거 진짜, 아니, 진짜 사거신이, 아, 사거신이 너무 압박인데요. 자, 이 업그레이드 완료되고 한번 덮칠 준비하는 건가요? 자, 업그레이드는 끝이 납니다. 자, 아, 이거 진짜 애매해요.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내려오고 싶은데 내려오지 못하고 있는 것과 올라가고 싶은데 못 올라가고 있는 거. 자, 그리고 앞뒤로! 와, 병력 양쪽으로 광전사 진짜 잘 갈랐습니다. 와, 순간 한쪽으로 좀 치우칠 수 있었던 광전사가 양쪽으로 딱 정확하게 반땅했어요. 자, 그리고 자, 전투 전투. 자, 불사조 다 녹았습니다. 자, 분열기도 흘리고 있는 MaxPax.
어, 이거 자, 추가 광전사 나오고 사거신이 아직 줄어들지 않은 상태에서 아, 이거 바이킹 없고 계속 그냥 지상병력밖에 없으면 손해보는 싸움 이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근데 아직 자원적인 타격을 변현우 선수도 입질 않았어요. 그래서 MaxPax 선수도 굉장히 신중한 거고, 이게 양쪽으로 달려들었을 때, 자, 양쪽으로 달려들었을 때, 자, 진영 좋긴 하거든요, 테란이. 어, 자, 광전사! 자, 변현우, 여기에서 거신 녹여줘야 되는데 거신이 안 죽습니다, MaxPax! 자, 분열기! 아, 분열기도 터졌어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와, 진짜 비슷하게 병력들 교환합니다, 서로. 와, 결국에는 밀어내는 변현우. 와, 근데 변현우 선수도 아까 언급을 했듯이 네 번째 멀티, 세 번째 멀티 쪽에 건설로봇 자원 타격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 병력을 생산하는 힘은 있거든요. 물론 MaxPax 선수가 다섯 번째 멀티와 여섯 번째 멀티까지 준비하고 있고 자원적으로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자, 시, 시간 좀만 끌어주면서 조합 다시 갖추면 여전히 좋은 상황이 이어질 수는 있겠지만 그 시간을 안 주고 변현우 선수가 한 번 더 몰아치고 있어요. 아, 분열기! 오, 자, 유령. 아, 근데 분열기가 네 개나 있습니다. 아, 여기에서, 여기에서 병력들 무조건 살려서 빠져야 되는데요. 무조건 살려야 되는데요. 아니, 방삼 공삼 업그레이드가 삼, 방삼은 먼저 눌려서 완성이 되는데 공삼 업그레이드에 약간의 실수가 있어서 아, 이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변현우. 업그레이드 앞선 상태에서는 분열기만 좀 피하면서 광전사 추적자 녹여주는 싸움 충분히 가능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이러면, 아, 이러면 어쩔 수 없어요. 아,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라인전 긋습니다. 자, 분열기. 자, 지뢰, 지뢰 쿨 타임. 지뢰 쿨 타임. 아, 광전사 추적자, 어, 인구수 어느새 양 선수 모두 이백을 갖췄어요. 자, 분열기, 어, 분열기! 어, 이쪽에 있던 병력들은 일단 잡혔습니다.
아, 중간에 놓치는 분열기의 폭사. 아, 여기에서 버텨야 되는데 버티기가 쉽지 않은데요. 자, 무조건 덮쳐야 됩니다. 이거 열한 시 멀티는 지키면서 막아야 돼요. MaxPax 선수도 물론 세 시 멀티가 있어서 이쪽 멀티가 날아간다고 하더라도 뭐 게임이 터졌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여전히 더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가려면 저 멀티는 살려놓으면 훨씬 좋긴 하거든요. 어차피 소모전 계속 하는 거니까. 지금처럼 병력 교환하는 싸움을 계속할 거면 멀티는 무조건 테란보다 프로토스가 많아야 돼요. 아, 아니 저는 이런 장면들이 대단해요. 그냥 순간 지뢰 보고 반응하고 또 그 데미지 최소화하려고 빼는 컨트롤. 그냥 지금 이렇게 대규모 싸움들이 계속 곳곳에서 이어지고 장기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서도 저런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게 대단합니다. 어, 광전사. 광전사와 암흑기사. 아, 진짜 양 선수 엄청 치열합니다. 근데 변현우 선수가 진짜 잘해주고 있는 게 이 손실 유닛 차이 보세요. 유닛 교환 자체를 진짜 잘해주고 있는 겁니다. 어, 지뢰. 자, 세 시 쪽. 자, 오히려 열한 시 쪽 지키려고 하다가 세 시 쪽을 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광전사와 암흑기사. 자, 들어갑니다. 변현우 선수도 병력들이 뒤쪽으로 빠지고 있는 상황. 자, 지금 곳곳에서의 교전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확실히 지금 이득 보는 싸움은 변현우 선수가 계속 좋은 싸움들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여전히 손실자원, 뭐 손실 유닛 차이도 변현우 선수가 기본적인 싸움에서 계속 승리를 거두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열한 시 멀티, 암흑기사는 또 양쪽으로 갈라서 센터 쪽을 경유하고 있습니다. 아, 부동조준 앞점멸 때려서 자, 사령부는 파괴. 아, 진짜 난전 어마어마합니다, 양 선수. 자, 귀환 타고 뒤쪽으로 빠지면, 자, 분열기! 분열기! 오!
어, 자, 분열기 실수 나왔어요, 중간. 어, 결국에는, 어, 자, 결국에는 변현우 선수가 병력들을 각기격파시키면서 경기 자체가 많이 유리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엠피, 그리고 병력, 어, 자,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싸워주고 있는 변현우 선수의 병력들, 그리고 여섯 시에 멀티를 가져가기 시작하거든요. 자, 모든 곳의 멀티가 거의 다 고갈되고 있는 가운데 여섯 시는 마지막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열한 시 멀티가 파괴당한 현재 시점에서 말이죠. 아, 근데 MaxPax 선수도 여전히 아직까지는 두 개의 멀티가 쌩쌩하고 세 시 멀티 다시 가져가게 되면 결국에는 비등한 자원 이어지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조합 갖추고 또 한 번의 전투 결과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거기 때문에. 아, 자, 암흑기사, 암흑기사, 암흑기사! 까! 야, 이걸 파괴시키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생각보다, 자, 생각보다 오래 버텨주고 있는 행려! 자, 뒤쪽에 병력들. 자, 이쪽에서의 전투가 굉장히 중요해졌는데요! 이엠피! 자, 정타로 계속 맞아요. 와, 근데 스캔 찍었는데, 야, 이쪽에 병력의 양이 생각보다 많다 생각하니까 변현우 선수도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자, 어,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전투! 자, 다시 한번 전투! 어, 자, 분열기! 어, 어, 진짜 이거 진 빠지게 경기하고 있습니다, 양 선수. 자, 바이킹을 다 잡아낸 상태가 있고, 자, 거신과 분열기가 여전히 건재한 상태에서 바이킹이 없는 상태에서는 달려들기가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긴 해요. 자, MaxPax 다시 한번 병력 짜내기! 아, 사령부 계속 파괴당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무너지는 그림인가요? 아, 의료선 뒤쪽으로 돌려서, 자, 멀티 파괴. MaxPax 선수도 결국에는 이쪽 자원이 전부거든요. 갑니다. 갑니다. 자, 또 한 번의 분열기. 자, 여섯 시 멀티가 있는 테란과 열한 시 멀티만 남아있는 프로토스. 자, 부동조준 계속 오지마 오지마 분열기. 자, 그리고 조금씩 날리기 시작합니다. 어, 자, 중간중간 흘리는 병력들. 와, 마지막까지 경기가 이렇게 되나요? 어, 근데 이거 바이킹이 없으니까 이 이십일 분 넘은 타이밍에서도 테란의 병력들이 달려들질 못하고 있습니다.
자, 행요. 자, 암흑기사 우왕좌왕 하고 있고. 자, 분열기. 자, 본진은 초토화가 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암흑기사가 계속 약간 우왕좌왕하고 있어요. 어디로 가야 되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본진 가기에는 무섭고 다른 쪽으로 가기에도 잡힐 것 같으니까 무섭고. 어, 자, 오, 암흑기사, 오. 아, 근데 여섯 시 멀티가 결국에는 파괴당했어요. 아, 나는 누구인가? 마지막 최후의 전투를 준비할 수밖에 없는 것인가? 자, 열한 시 멀티 쪽. 자, 이쪽은 멀티 무조건 날아갈 수밖에 없고. 자, 릴레이 채취를 통해서, 그리고 사령부를 띄워서 아홉 시 쪽 멀티를 가져가면서 어찌됐든 마지막 자원줄 계속 병력 생산 짜내가지고 영혼의 한타를 준비하겠다. 아, 암흑기사. 자, 방황하는 암흑기사들. 아, 아홉 시 쪽에 멀티를 가져가고 있다는 정보까지는 확보를 했습니다. 자, 암흑기사 한 기씩 한 기씩 스캔 활용하게 만들겠다는 생각이죠. 자, 이병력, 오, 오, 아, 이거 중간중간 암흑기사, 야, 스캔이 지금 생각보다 스캔을 많이 쓰고 있어요. 스캔 마나 없습니다. 아, 이쪽이 시간 끌고 이병력들 가서 아홉 시 정리하면 또 자원 채취 못해요. 아, 기한 치고 빠집니다. 결국에는 이게 MaxPax 선수가 잡는 분위기로 건설 로봇 한 개밖에 없는데 어디 있니? 아, 여기 있네요. 라스트 건설 로봇입니다. 아! 자, 건설 로봇 영. 근데 테란의 병력이 더 많긴 하거든요. 백십팔 대 칠십팔.
아, 진짜 이게 마지막 병력입니다. 마지막 교전이에요. 이거 병력의 양에서는 테란이 많아서 분열기 대박이 나지 않으면 이거 잡을 수는 있거든요. 자, 아, 다시 다시 아, 이 암흑기사. 자, 그리고 자, 달립니다, 달립니다. 변현우! 아, 분열기 대박이 한번 났어요. 오! 야, 분열기 대박이 중간에 한번 났습니다. 와, 이거 진짜 게임 미쳤는데요. 이거 그냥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데요. 아, 이 진짜 진짜 무조건 한 방이기 때문에. 어, 릴레이 채취를 어찌됐든 분열기 한 개라도 더 생산하려고. 아, 암흑성소도 없는 상황이라 추가 암흑기사 생산도 어렵고. 아, 이쪽 멀티 가져갑니다. 자, 암흑기사. 그리고 어, 어, 여섯 시 멀티 봤어요. 아, 이러면 MaxPax 선수도 좀 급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남아있는 양이나 유닛들 조합이나 이런 거 봤을 때 분열기의 변수 제외하고는 테란이 그냥 있는 병력끼리의 교전에서는 압승이긴 한데, 어... 자, 암흑기사 두기. 아, 아, 유령 너무 아파. 유령 아파요. 아, 진짜 치열합니다. 진짜 치열합니다. 기사단 기록보관소. 아, 가스가 많으니까 집정관 보유하겠다는 건데, 아니 어차피 근데 유령이 있어서 집정관이 지금 상태에서 분열기! 어! 와, 진짜 아슬아슬했습니다 방금. 와, 이거 진짜 대박나기 직전이었거든요 방금. 자, 다시 재정비. 어, 진짜. 어, 지금 이거 이병력 가지고 거의 십 분을.
야, 진짜 아슬아슬하게. 아, 근데 결국에는, 자, 결국에는 변현우 선수가 잡을 것 같거든요. 아, 자, 힘들어 보입니다. 들어가죠. 들어가죠. 변현우! 맥스팩스 선수에게 지지를 받아냅니다. 지지! 자, 변현우 선수가 두 번째 세트 승리를 거두면서 일 대 일 동점을.